<laughs> 네.
아이리버, 아이리버를 제가 좀 갖고 왔는데요.
네.
어, 지금 이제 아이리버를 시간이 좀 부족한가요?
어, 아닙니다. 더 하셔도 됩니다.
아, 예, 예.
네.
네네. 아이리버 같은 경우는 어, 제가 예전부터 좀 많이 했는데요. 아무래도 아이리버가 에스케이텔레콤에 인수가 되면서 어, 이 그 가수들, 그룹들, 어, 그 뭐죠?
네.
뚜두뚜두 말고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.
뚜두뚜두는 블랙핑크고요.
아, 예, 예.
네.
또 전 세계적으로 히트한 어, 가수 갑자기 생각이 안, 어, 그렇죠, 그렇죠.
방탄소년단이요. 네. <laughs>
방탄소년으로 인해서 어, 아이리버가 어, 좀 같이 영향을 받았던 때가 만 천오백 원이었는데요. 사실 그것도 그거지만 제가 봤던 거는 이 회사의 모기업, 어, 이 모기업이 어, 지금 보시면 어, 일 분기에 콘텐츠 사업에서 육십이억이 이익 구조가 매출이 에, 발생했다라는 것이고, 어, 과거에 이제 뭐 음원 사업을 우리가 본다면 어, 대기업에 속한 게 아무래도 어, 여러 가지로 어, 자금 지원도 할 수 있고 어, 성장이 좀 빠르지 않을까 싶은데, 이런 컨텐츠 사업에서 매출이 이제 시작이라면 향후에 일 년, 이 년 지나서 이 아이리버가 새롭게 어, 이런 음원 쪽으로 어, 이 한다면 주가가 과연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 성장하지 않을까, 그런 차원에서 어, 제가 좀 들고 왔는데요.
네.
차트를 좀 보면서 우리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 회사의 실적 구조는 그렇게 아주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았습니다. 근데 아까 보시는 것처럼 어, 일 분기 이익 구조가 이제 계속 매출이 확대되면서 어, 당기순이익이 일 분기에 삼억 정도 나왔기 때문에 이제 계속 이제 어느 정도 그, 그동안 과거에 보면 십육 년에 전체 적자, 아, 그 다음에 십칠 년에 또 적자, 이런 모습을 나왔는데 어, 이천십팔 년부터 좀 변화가 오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.
네. 네.
또 이 지금 육십육 퍼센트의 어, 에스케이텔레콤, 에스엠 엔터테인먼트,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음원에 관련된 어, 주주들이 에, 소유하고 있는 만큼 어, 음원 쪽으로 좀 강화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어, 이 역시 그래서 현재 어, 좀 이 음봉이 지금 현재 음봉이 났기 때문에 너무 추격 매수는 하시지 말고요. 어, 좀 보고 계셨다가 어, 천천히 에, 분할 매수 관점으로 어, 매매하시면 어떨까 싶어서 어, 직전 고점 만 천오백오십 원을 돌파하는 만 이천 원 어, 정도 좀 보시고요. 손절가는 어, 팔천팔백 원 좀 짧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제, <clears throat> 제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자, 전일장에도 급등세를 보였던 아이리버 오늘장의 홍은주 전문가의 새로운 편입 종목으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목표가 만 이천 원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